네, 뭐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희 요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고요. 컨셉은 noise cancelling을 넘어 noise control이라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명은 MDR 1000X이고요.
네.
저희가 크게 세 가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센스 엔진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서 noise cancelling이 이제 차음이 되는 기능이잖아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청음이 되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해서 LDAC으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96에 24비트 고해상도 음질을 지원합니다.
네.
그리고 네.
LDAC은 그러면 그 전에 지원하던 것도 LDAC 지원했었잖아요. 그럼 음질은 그 전과 뭐 약간 좀 더 올라간 부분이 있을까요?
네네.
아니면은
일단 헤드폰 음질 자체가 더 올라갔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LDAC 같은 경우 이제 코덱으로 전송하는 방식이고, 그걸 어떻게 여기서 풀어내느냐가 중요한데, 이 제품에는 이제 high resolution 오디오 설계를 위해서 그 S마스터 HX랑 DSE HX가 최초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 무선 헤드폰보다 당연히 음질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보니까 upscale에서 좀 그 보정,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음질 떨어진 부분을 갖다 채워줘서 좋게 해주는 그런 기능도 또 최초로 들어갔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DSE HX는 아니고 DSE 정도 들어가 있었고, HX 같은 경우는 high resolution 오디오에 대응하게 만들어진 그런 기술입니다.
이 하단에 보면은 버튼이 있는데요.
네. 네네.
지금 이걸로 보니까 아까 noise canceling 하고, 그리고 아까 뭐 이렇게 손으로 해서 잠깐 quick attention 하는 그런 거 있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네. 네. 저희가 아래쪽에는 이제 버튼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당연히 이제 그 전원 on off 버튼이고요.
네.
두 번째는 noise canceling 버튼, 그리고 마지막으로 ambient sound, 이제 번역하면은 주변음 모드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이 제품 가장 큰 특징이 noise canceling 성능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네.
네. 그런 거의 배경은 저희가 새롭게 개인 noise canceling 최적화 모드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안경을 꼈다거나 머리가 긴다거나 하면 사실 이제 귀에서 어느 정도 소리가 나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이 버튼 한 3초 정도 꾹 누르고 있으면은 비프음이랑 함께 noise canceling 최적화 모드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듣기로 이제 귀 착용할 때 머리가 기신 분 아니면 뭐 안경 쓰신 분 다 다른데 이걸 길게 누르면 혹시 그 최적화를 하는 건가요?
네네. 네, 최적화를 하게 되고, 일단 한번 직접 써보시면은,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개인 최적화 모드 on 이러면서 이제 그런 모드가 작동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소리가 나옵니다.
아, 네. 네.
막 그런 소리가 나오면서 귀의 상태를 이제 파악을 하는 것이죠. 귀가 큰지 작은지.
그러면 사용자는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자동으로 파악하는 거죠?
맞습니다. 파악하는 데 한 5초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자가 바뀌지 않는 이상 한 번 정도 해주시면 되고, 헤어스타일이라든가 안경이 바뀌면 또 다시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돼 있고, 그리고 요 모드 같은 경우는 ambient sound, 그러니까 그 주변음 모드 같은 경우에는 요 버튼을 누를 때 일반 모드랑 그 목소리 모드가 서로 전환이 됩니다.
아, 네.
네, 목소리 모드로 가게 되면은 소음은 없어져요. 그런데 목소리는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음악을 들으면서 다른 사람이 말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예를 들면 지하철 같은데 소음은 없애고 싶고 방송은 듣고 싶잖아요.
음,
그럴 때 아주 유용하죠. 그리고 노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소리가 다 나옵니다.
음,
음악도 나오고 소음도 나오고 목소리도 나오고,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에서 내가 일하고 있다 그럴 때 마치 음악이 BGM처럼 나오면 되게 좋잖아요.
음, 네.
스피커로 나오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쓰거나, 아니면 거리를 다닐 때 주변의 환경을 인지하고 싶다 그럴 때 유용합니다.
네.
그리고 별도로 이쪽 오른쪽에 이렇게 손을 딱 갖다 대면은 음악은 줄어들고 목소리랑 그 소음이 증가를 합니다. 그러면서 딱 그렇게 하는 순간 quick attention이라고 그래서 다른 사람이랑 대화를 나눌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대화를 하면 되게 뭐 예를 들어서 카페 가서 커피를 살 때 뭐 이게 스마트폰으로 자기 음악을 끄거나 아니면 헤드폰을 벗거나 이렇게 번거로운 과정이 필요했잖아요. 그냥 딱 되는 순간 커피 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다 대화를 모두 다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거 귀에 착용했을 때 쳤을 때 보면은 헤드폰 모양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서 귀를 완전 덮는 형태랑 그리고 밀폐형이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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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차폐가 되는 상태에서 noise canceling 기능까지 켜면은 이게 보니까 바깥쪽에 있는 부분이 그 주변음을 듣고 어찌 보면 noise canceling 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주변음 모드 같은 거를 켜거나 할 때는 어찌 보면 noise cancel 기능이 좀 일시적으로 좀 줄어들거나 아니면은 기능이 꺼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네. 조금은 다른데요. 꺼진다는 개념보다는 이게 왜냐면 noise cancelling이 꺼져서 주변 소리가 그냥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파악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여기에 듣는 상황에서 그 소리가 이쪽으로 직접 나오게 되는 거죠.
네. 그럼 주변음을 틀어서 얘가 스피커로 다시 전송해 준다고 보는 건 맞는 건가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아,
그게 왜 그렇게 만들었냐면은, 만약 단순하게 noise cancelling을 껐을 때 주변음이 일단 이 역에 막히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헤드폰을 벗고 들었을 때랑 이렇게 차고 들었을 때 소리가 너무 다르게 돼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직접 여기서 녹음을 해서 이쪽으로 보내주게 되면은, 마치 저희 이제 기술이 높아서 그렇게 가능한 거겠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헤드폰을 안 쓰고 있는 상태처럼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 벗은 것처럼 쓸 수 있다는 거죠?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그렇죠.
그러면 자주 착용, 이렇게 했다가 벗었다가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전화에 쓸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 고성능 마이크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이 안에 마이크랑 센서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아, 네.
마찬가지로 이 안쪽에 보시면은 참고로 여기 뜯어주시면 안 됩니다. 이 서비스 쪽에서 뜯어야 되는 부분인데 제가 조심스럽게 좀 걷어낼게요.
아, 네네.
네, 이쪽 안에 보시면은 여기에 마이크와 센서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 두 개를 통해서 여기는 외부에 들리는 노이즈를 체크를 하고요.
네.
여기는 사실 내부에서도 뭐 공진이라든가 여러 가지 노이즈가 들릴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도 체크를 같이 해줍니다. 네.
아, 그까지 들어서 어찌 보면 소리를 없애거나 아니면 일부러 들려주거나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noise cancelling은 엄밀하게 말하면은 소리를 없앤다는 거기보다는 뭐 이거랑 비유가 좀 뭐 약간 틀릴 수도 있겠지만은 소금을 먹었어요. 근데 소금을 먹으면 되게 짜잖아요.
네. 네.
그거를 중화시키는 방법이 설탕을 먹으면은 단맛이 나오면서 소금의 짠맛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마치 무맛이 되는 거죠.
아,
마찬가지로 밖에 노이즈가 들려면은 사실 노이즈 제거는 이 안에 들어오는 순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대신에 노이즈 파형이 이렇게 나오면은 반대 파형을 만들어 버립니다.
네. 네.
그럼 두 개 파형이 만나면 마치 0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상쇄를 시키는 개념입니다.
음,
그래서 noise cancelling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얼마나 그 소리를 제대로 파악을 하고 그 반대음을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는가, 그게 관건인 거죠.
네. 이쪽 부분은 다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headband 여기 부분 같은 경우는 다 메탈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오래 사용해도 괜찮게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